아, 본인이 본인 사주 보고 내년에 돈을 벌 수 있나 없나 그거요? 나한테 오라니까 왜 자꾸 본인이 직접 보겠다고 하냐고. 그럼 강의를 해야지 되는 거예요. 강의를. 그렇잖아요. 본인이 직접 자기 재물은 내년에 좋으냐 안 좋으냐 그걸 본인이 직접 보려면 결론적으로는 사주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렇게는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볍게 본인 사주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재물운을 봐야지 되느냐 이런 것들을 본인 스스로 직접 볼 수 있도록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는 있어요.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내년에 1억이 필요한데 1억을 벌 수 있는지도 알 수 있나요?
딱 1억? 1억 넘으면 안 되지.
네, 1억.
1억, 딱 1억? 참 답답하네. <laughs> 좋아요. 이렇게 합시다. 본인이 내년에 1억을 벌지 뭘지 그거를 수치적으로 정확하게 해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럴 수는 있어요. 만약에 본인이 뭔가 조금 더 재물적인 부분에, 재산적인 부분의 영역을 확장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부를 조금 더 늘리기 위해서 과연 내년이 그 무언가를 시도하기에 괜찮은가? 본인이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 것 정도는 어떻게 봐야지 되는지 아까 이전에 했던 질문하고 좀 연동해서 결국은 재물의 흐름, 본인이 1억이라는 돈을 벌기 위해서 뭔가 액션을 할 거 아니에요. 일을 열심히 할 수도 있고 뭐 주식 투자를 할 수도 있고 부동산을 할 수도 있고 있잖아요. 그런 걸 하기에 과연 좋은 시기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그거 간단하게 한번 제가 강의를 통해서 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주 깊이 있는 강의는 어렵습니다. 아주 깊이 있는 강의는 어렵고요. 제가 가볍게 재물운들, 본인의 재물운들 어떻게 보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간단하게 갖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나 없나, 여러분들 만세력 있죠. 앱에서 만세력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 사주를 한번 펼쳐보세요. 그리고 그걸 보시면서 한번 제가 여러분들 각각의 분들이 어떻게 재물운을 보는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들의 먼저 오행을 살피는 거 있잖아요. 타고난 오행은 항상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자, 만세력 다 뽑으셔서 여러분 가지고 옆에다 놓고 한번 같이 봐보세요. 어떻게 보는 건지 제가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 자, 만세력을 뽑아서 여러분들이 옆에 뭐 적어놨다면은 태어난 연, 월, 일, 시 중에서 1, 1, 1의 천간의 글자가 이 중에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중에 뭔가 먼저 살피세요. 나왔죠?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그게 기준입니다. 여러분의 타고난 오행이에요. 만약에 이 글자로 나왔다면은 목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분이고요. 이 글자가 나왔다면 화의 기운, 그리고 이 글자가 나왔다면 금의 기운, 토의 기운, 수의 기운. 자, 이건 정하실 수 있죠. 자, 이제부터입니다. 자, 여기서 말이에요. 목은요, 기운적으로 무슨 기운을 의미하냐면은요, 계절적으로 봄을 의미합니다. 봄. 그리고 여름은요, 뜨거운 기운, 화를 의미해요. 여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요, 금은 가을이에요. 열매를 뜻하기 때문에 가을입니다. 그리고 수는 차가운 기운으로 계절적으로 말하면 겨울을 이야기해요. 겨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토의 역할은 뭐냐면요. 토의 역할은 봄과 여름은 어때요? 봄과 여름은 뭔가 막 생동감 있게 넘치고 발산하는 그런 약간 발산하는 느낌, 이런 느낌 좀 드나요? 봄과 여름에 대해서. 그래서 봄과 여름을 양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양의 계절. 그리고 가을과 겨울은 상대적으로 좀 어때요? 뭔가 좀 응축하고 수렴하는 그런 약간 음적인 느낌이 드나요? 수축되는 느낌. 그래서 가을과 겨울을 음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음의 계절. 그럼 토는 뭐냐면요, 양에서 음으로 넘어가는 일종의 과도기를 담당하는 거예요. 과도기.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봄을 거쳐서 여름, 그 다음에 여름, 양의 계절이 끝나고 음의 계절로 넘어가는 과도기를 거쳐서 가을, 겨울, 그리고 겨울이 지나면 다시 봄이 오고, 이게 이런 관계를 형성하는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그래서 이 계절을 이렇게 흐름을 오행의 생관계라고 얘기합니다. 자, 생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나아간다라는 뜻이에요. 말 그대로. 즉 목이 화로 나아간다. 화는 토로 나아간다. 토는 금으로 나아가고, 금은 수로 나아가고, 수는 다시 목으로 나아간다. 이런 나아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요, 낳았다라는 뜻도 됩니다. 낳았다, 생. 그러니까 목이 뭐야? 화를 낳았다. 화가 토를 낳았다. 토가 금을 낳고, 금이 수를 낳고, 수가 목을 다시 낳는다. 이런 형태의 느낌도 이해돼요. 결국 이 모든 생관계의 흐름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무슨 관계를 얘기하냐면 자연스러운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자연스럽다는 건 뭡니까? 봄이 가면 여름이 오죠. 여름이 가면 뭐예요? 양의 계절을 넘어가는 과도기를 거쳐서 가을로 가고요. 가을은 다시 겨울로 가고요. 겨울은 다시 봄으로 가요. 이것처럼 자연스러운 게 어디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이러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생관계라는 건 자연스러운 관계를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자연스러운 관계가 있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자연스럽지 않은 관계도 있다는 거예요. 자연스럽지 않은 관계. 그럼 자연스럽지 않은 관계가 뭐냐 이거야. 목이 화를 가야 돼. 목이 화를 갔다가 토로 가야지 되는데 화를 거치지 않고 목이 바로 토로 가버리는 거예요. 토가 금을 거쳐서 수로 가야 되는데 금을 거치지 않고 바로 수로 가버리는 거야. 수는, 즉 겨울은 봄을 거쳐서 여름을 가야 되는데 수가 봄을 거치지 않고 바로 화로 가보는 관계 있잖아요. 하나를 넘어 뛰어가는 관계 있죠. 이런 관계를 사주적으로는 극관계라고 합니다. 사주적으로는 극관계라고 해요. 그리고 이 극관계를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 의미적으로는 자연스럽지 않은 관계다 이 말이에요. 자연스럽지 않은 관계다. 그럼 자연스럽지 않은 관계에 대한 설명은 뭡니까? 라고 얘기하면, 아, 목이 화를 거쳐서 토로 가야 되는데 바로 토로 가버리는 관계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은요, 순서대로 가고 있지 않다는 얘기야. 서둘러서 가고 있다는 이야기야. 이거 이해되나요? 그러면 왜 서두르지? 왜 서두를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은 내가 급하게 빨리 가서 취하고 싶기 때문에 서두르는 거예요. 순서 못 기다리는 거야. 자, 이해됩니까? 그럼 내가 순서를 기다리지 않고 빨리 가서 취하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이 뭐냐 이거예요. 그중에 대표적인 게 뭐예요? 그게 돈이야. 지금 궁금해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재물이란 말이에요. 자, 이해됩니까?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이 일이 갑과 을 이런 글자가 나왔어. 그럼 여러분은 목이죠. 그럼 여러분이 서둘러서 취하고 싶은 지금 얘기하고 있는 돈, 이걸 해석하려면 뭐예요? 화가 아니라 바로 건너뛰어서 가는 이 토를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 뭐야? 여러분 사주에 구성되어 있는 즉 무, 기, 진, 술, 충, 미 이런 글자를 보고 여러분의 재물운이 좋으냐 안 좋으냐 이걸 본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여러분이 화라면 뭐야? 토를 거치지 않고 바로 가는 이 금, 경, 신, 신, 유 이런 글자를 보고 뭐야? 아, 내 재물운이 어떤가 이걸 살펴본다는 말이에요. 일단 빨리 살펴보세요. 먼저. 아, 여러분 이제 주변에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 글자들이요. 없는 분도 있습니다. 없으면 재물운이 안 좋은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건 제가 강의를 통해서 설명드려야 되니까 우선은 있다는 걸 전제로 해서 있지요. 좋아요. 있다면 이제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이 글자가 나왔어. 이 글자나 이 글자가 나왔어. 그러면 여러분은 목의 기운이죠. 그럼 뭘 봐야 돼? 이 글자를 봐야 되겠죠. 무기, 진술, 충미 이런 글자를 봐야 되겠죠. 이 글자는 오행이 뭐냐면요, 여러분 토에 해당되는 글자예요. 오행이 토에 해당되는 글자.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이 재물운이 좋다 이 말은 뭐야? 토가 좋다 이 말하고 맞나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재물운이 좋다 이면 토가 좋다는 말이라고. 근데 이게 많아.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요. 토가 있어, 여러분. 토가 있는데 이 땅 알잖아요, 여러분. 땅. 그렇죠? 이 땅은요, 왜 태어난 거야? 이 땅이 가치가 있는 땅은 어떤 땅이에요? 이 땅에 뭐야? 뭔가를 심었단 말이야. 뭔가를 심으면 그게 아주 잘 자라. 잘 자라. 이런 땅을 뭐라고 그러면 우리가 옥토라고 합니다. 옥토. 그렇죠? 아, 이 땅이 있는데 있긴 있어. 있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옥토처럼 있어. 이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모든 땅이 다 좋으냐? 그렇진 않아요. 안 그래요? 나무를 심을 수 없는 땅이 있어. 물기가 하나도 없는 땅이 있어. 그런 땅 있잖아요. 그런 땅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황무지라고 합니다. 황무지라고 해요.
자, 이해되죠? 자, 이제부터는 사주가 아니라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자연의 눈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자연의 눈으로요. 자, 여러분이 목이야. 그럼 내 재물을 보려면은 화를 거치지 않고 바로 가서 취하는 토를 볼 건데, 이 토가 있으면 그 다음은 이제 이야기하면 과연 이 토는 옥토야 아니면 황무지야? 이걸 봐야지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토가 있는데 황무지라면 뭐야? 재물운이 황무지 같다는 이야기야. 그럼 좋아 안 좋아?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이 땅인데 이 땅이 옥토야. 그럼 뭐야? 재물운이 좋다는 얘기야 안 좋다는 얘기야? 좋다는 이야기란 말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라는 겁니다. 땅은요, 왜 태어났습니까? 땅의 존재 이유는 뭐예요? 땅이라는 글자가요, 참 희한합니다. 이 땅에요, 배추를 심으면 뭐라고 그래요? 배추밭이라고 합니다. 고추를 심으면 고추밭이라고 하고요. 콩을 심으면 콩밭이라고 해요. 똑같은 땅인데 배추를 심으면 배추밭이라고 하고 고추를 심으면 고추밭이라고 한단 말이야. 땅은 변했어, 안 변했어? 똑같아요. 근데 그 땅의 이름으로 불리워지는 게 아니라 이 위에 무엇을 심었느냐 그 이름으로 불리워지더라 이거예요. 이거 이해되죠? 그러니까 결국 땅은 뭐야? 왜 태어났냐? 그 위에 뭔가를 심기 위해서 태어난 거예요. 결국 황무지라는 말은 심을 수 없는 땅이라는 거야. 심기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심기 위해서 태어났는데 심을 수 없는 땅이니까 황무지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내가 토가 있어. 토가 있는데요. 좋은 땅일 수도 있고 나쁜 땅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죠. 그럼 토가 태어난 이유, 즉 내 재물운이 가치를 실현했느냐 안 했느냐 이걸 보려면 이 땅에 나무를 심었느냐 안 심었느냐, 그 다음에 나무가 잘 자라느냐 못 자라느냐 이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무를 심은 사람도 있고 나무를 심지 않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자, 이해됩니까? 그럼 자, 이런 조합들이 나올 겁니다. 토인데 토가 좋은 땅이어서 나무를 심은 사람도 있고요. 그건 뭐예요? 토의 환경이 좋고 거기에 목도 심어져 있는 땅이겠죠. 토는 좋은데 나무를 심지 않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겠죠. 다음은 뭐야? 토가 아주 안 좋은 황무지야. 황무지야. 황무지인데도 불구하고 나무를 심은 사람이 있을 거고 목이 있어. 이런 사람이 있을 거고요. 내가 황무지여서 나무를 심지 않은 경우도 있을 거라고. 이해되죠? 물론 당연히 좋은 경우는 아주 좋은 땅이어서 나무를 심은 경우가 제일 좋겠죠. 근데 여기서 제일 안 좋은 경우는요, 황무지여서 나무를 심지 않은 경우가 아니에요.
제일 안 좋은 경우는 황무지인데 나무를 심은 경우예요. 왜? 이때는 뭐 하니까? 나무가 죽을 테니까. 자, 이해됩니까? 자, 이 눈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옥토냐 황무지냐 이거를 먼저 구분해야 되겠지. 안 그래요? 그럼 옥토는 뭐가 있어야 옥토일까? 여러분이 목인데 토가 있어. 토가 있어. 토가 있는데 이게 옥토이려면은 토 옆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무슨 기운이 함께 존재해야 될까? 그렇죠. 수기가 함께 존재해야지 되는 거예요. 수기가. 물이 있어야 이 땅에서 뭐가 나무가 잘 자랄 거 아니야. 이해됩니까? 근데 물 기운은 하나도 없어. 옆에 화기밖에 없어. 즉 뭐야? 병, 정, 사, 오 이런 글자밖에 없어. 토가 있는데. 그럼 그 땅은 뭐예요? 아주 뜨거운 땅이 된다고. 그럼 거기에 나무 심으면 죽어 살아? 죽지요. 그럼 그 땅은 가치 있어 없어? 없다고요. 이해됩니까? 그럼 뭐야? 아, 내 재물이 가치가 없구나. 죽어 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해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런 분이 있다면은 지금요, 실망하지 마세요. 내년이 무슨 연도입니까? 경자년이 됩니다. 내년이 경자년이에요. 경자년. 그럼 이 자라는 글자는요, 오행 중 뭐가 해당돼요? 수에 해당되네. 그렇죠. 그러면 내년에 나한테 이 화기운밖에 없었던 이 땅은 내년에 이 자수의 기운으로 적셔질까 안 적셔질까? 적셔지겠죠. 그럼 갑자기 내년은 땅이 좋아져 안 좋아져? 좋아지는 거죠. 그럼 내년에 재물은 좋아 안 좋아? 아, 땅이 좋아졌다. 재물운이 좋아졌다. 이 뜻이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거기에다가 이 경은 금이죠. 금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열매라고 그랬죠? 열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땅 위에 심어진 나무에 열매가 맺혀 안 맺혀? 열매도 맺었네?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내년에 오히려 뭐야? 이런 분들은 아주 재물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1억 벌고 싶어 하는 분들, 뭔가 투자를 해야 되는 분들은 내년이 괜찮을까 안 괜찮을까? 그렇죠. 내년에 시도해볼 만한 그런 해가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다른 모든 것들을요, 여러분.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 내가 타고난 오행이 뭐고, 그 다음에 뭐야? 나는 어떤 글자를 가지고 내 재물을 해석해야 되는구나. 이건 이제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 재물을 해석해야 되는 오행이 정해졌다면 바로 눈을 자연으로 바꾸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화라면 재물은 뭘 해석해야 돼? 금을 해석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금은 뭐야? 열매란 말이야, 열매. 그럼 다 눈을 빨리 열매로 바꿔요. 열매.
그럼 열매는 왜 태어났어? 열매는 태어난 이유가 뭐야? 열매가 역할을 한다, 이 말은. 맞아요. 씨앗을 품기 위해 태어났단 말이에요. 씨앗을 품기 위해. 자, 이해됐죠? 그러면은 열매가 씨앗을 품기 위해 태어났는데 과연 이 열매가 괜찮은 열매다, 이 말은 뭐야? 씨앗을 잘 품었다라는 거 아니야. 그럼 씨앗에 해당되는 글자는 뭐야? 여러분 수가 씨앗이라고 그랬잖아요. 수가 씨앗이라고. 제가 뭐 다른 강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가 씨앗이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금 옆에 수가 있느냐 없느냐야. 수가 있으면 뭐야? 그 열매가 씨앗을 품었을 거예요. 그럼 그 열매는 가치를 한 거야, 안 한 거야? 열매가 태어난 역할을 한 거예요. 이해되죠? 그럼 뭐야? 내 재물이 그 역할을 다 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럼 그 역할이라는 게 힘들게 할 수도 있고 어렵게 할 수도 있고 아주 편하게 할 수도 있잖아요. 안 그래요? 그럼 이 열매가 편하게 역할을 하려면 이 열매도 의지할 때가 있어야 되겠네. 그럴까요? 그럼 열매는 어디에 의지합니까? 나무에 매달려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그러는 거야. 아, 내 재물이, 내 열매가 의지할 나무는 있는가 없는가, 나무가 있나 없나, 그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해됩니까? 자, 이렇게 운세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운세를 보는. 만약에 여러분이 토라면은 뭘 봐야 돼? 씨앗을 봐야 되죠. 수를 봐야 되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수가 있단 말이야, 수가. 그럼 수가 뭐야? 가치를 하려면 수는 씨앗이라고 그랬죠. 물이고 씨앗입니다. 그럼 물은 어떻게 존재해야 돼요? 씨앗도 마찬가지입니다. 뭐가 있어야 돼, 기본적으로? 씨앗은요, 일단 땅에 저장이 돼야지 돼요. 물도 뭐야? 담을 그릇이 있어야지 돼. 이해됩니까? 아, 토는 어떻게 분포되어 있느냐. 이게 잘 그릇이 보존되어 있느냐 이거예요. 그래야 뭐야? 그 다음에 수는 뭐야? 씨앗은 목으로 발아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차가운 것만 있어. 물만 있어. 토만 딱 갖춰만 져 있어. 그럼 그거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소용없어요. 쓰려면 뭐가 돼야 돼? 목이 있어야지 돼. 목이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것이 조건적으로 갖추어져 있냐 없냐, 그걸 보는 거란 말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금이라면 경이나 신이겠죠. 금이라면 뭘 봐야 돼? 목을 봐야 돼. 그렇겠죠. 그럼 이제 나무야, 나무. 나무는 역할이 뭐야? 꽃 피고 열매 맺는 거잖아요. 그럼 나무가 꽃 피고 열매 맺으려면은 일단 나무도 의지할 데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죠. 그럼 나무는 어디에 뿌리를 내려? 땅에 뿌리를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아, 나무가 내 재물이 의지할 뿌리가 있느냐 없느냐, 뿌리를 내릴 곳이 있느냐 없느냐, 그걸 봐야겠죠. 그 다음은 다시 또 뭐야? 그 땅은 괜찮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 아니면 좋지 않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 그걸 그 환경적 조건을 이렇게 쫓아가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수라면 목을 거치지 않고 바로 화로 가는 이 화를 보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화는 태양이에요. 불이야, 불, 불. 이해됩니까? 태양은 뭐야? 비추려면 비추려는 대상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죠. 그래야 뭐 역할을 할 거 아니야. 이해됩니까? 예를 들어서 땅이 다 있는데 태양만 계속 비추고 있어. 비추고 있으면 그거 뭐 했다 써? 맨 땅에 헤딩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대상, 즉 이 화가 비추어질 대상인 목, 나무가 있느냐 없느냐, 땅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재물운이 좋으냐 안 좋으냐를 보는 거란 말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럼 내년은 어떤 해냐면요, 경자년이란 해예요. 경자년이란. 이 경은 열매입니다. 열매예요. 자는 수예요. 수. 씨앗을 의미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결국은 내년은 어떤 해냐 그러면은 씨앗을 품은 열매가 들어오는 해예요. 2020년은 씨앗을 품은 열매라는 글자가 글자적으로 들어오는 해예요. 이해됩니까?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 만약에 아, 내가 나무인데 목인데, 혹은요 내가 목을 재로 취하는데, 재물로 취하는데 열매를 맺지 못했어, 나무가. 그럼 내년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말이야, 없다는 말이야? 맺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 열매가 아, 씨앗도 품고 들어왔네. 그럼 괜찮을까 안 괜찮을까? 괜찮겠죠. 괜찮은 해가 될 겁니다. 그런데 내가 원래 수는 많아. 씨앗은 많아. 씨앗은 많아. 그럼 뭐가 필요하냐면 더 이상 씨앗은 필요해요, 안 해요? 필요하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씨앗을 품은 열매가 들어오는 것보다는 씨앗을 품지 않은 열매가 들어와서 내 씨앗을 품어주는 게 더 좋을 거야. 이해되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내년에 가장 좋은 사람은 목인데, 재물운이 목인데 내가 수가 없어. 그리고 열매도 맺지 않았어. 그랬을 때 이 경자라는 글자를 취하면 아주 내가 부족한 부분을 다 채우게 될 거예요. 자, 이해됩니까? 그런데 만약에 수는 많아. 그 상태에서 이게 들어왔어. 그러면은 이 금은요, 수를 많이 품게 되겠죠. 그럼 금은 힘들까 안 힘들까? 씨앗을 많이 품은 거야, 열매가. 힘들까 안 힘들까? 힘들겠죠. 그러면 뭐예요? 만약에 이 금이 재물로 해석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아, 내 재물이 쓸 일이 참 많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돈은 벌지만 그만큼 나가야 할 때도 많구나. 이런 식의 해석이 되는 겁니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일단 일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타고난 오행이 뭔지 먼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재물로 취하고자 하는 오행, 재물운이 어떤가라고 보기 위해서는 서둘러서 하나 건너뛰고 가는 글자들을 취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 글자가 일단 결정이 되면 뭐예요? 눈을 빨리 자연으로 바꿔야 돼요.
자연으로. 그래서 아, 자연현상으로 그 글자의 역할들, 땅이라면은 아, 좋은 땅인가 나쁜 땅인가, 나무는 자라고 있나 안 자라고 있나, 열매는 의지할 나무는 있나 없나, 씨앗인 수를 품었나 안 품었나, 수는 뭐예요? 나를 가두어 놓을 그릇은 있는가 없는가, 내가 묻힐 땅은 있는가 없는가, 목으로 자랐는가 안 자랐는가, 여러분이 화라면 뭐예요? 내가 비추어져야 할 대상은 있는가 없는가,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는 거란 말입니다. 자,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제가요, 앞으로 저는 이제 모든 사주를 자연으로 공부를 합니다. 자연으로 공부를 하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사실은 이렇게 그냥 갑자기 둥 떨어져서 하는 것보다는 좀 단계적으로 차분히 차분히 아주 깊이 있게는 못하지만 가볍게 가볍게 건드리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강의, 이런 식으로 하는 강의가 여러분이 원하신다면은 여러분 좋아요, 그리고요 구독, 그리고 알람 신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한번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차분하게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